열매야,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침 인사해야지. 고모 안녕하세요. 이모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야지. 열매야, 왜 이렇게 자꾸 자는 거야? 응? 민준이 형아, 규현이 형아, 미소 누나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도 하고, 할머니 안녕하세요. 중조 할머니 안녕하세요. 파주 할머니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봐. 어이? 주천이 삼촌, 주한이 삼촌, 강혁이 삼촌 안녕하세요. 아, 강혁이 큰아빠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보시오. 열매야, 오늘은 토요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열매 아직도 자고 있습니다. 눈은 옆으로 많이 찢어졌고, 코는 납작하고, 이마는 튀어나왔고, 입술은 도톰합니다. 지금 저기 애기들이 있는 방에 있다가 엄마가 아침에 일찍이 또 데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아빠 옆에서 자고 있습니다. 아빠 지금 마라톤 하러 가야 돼서 이제 일어날 시간이, 시간이에요. 열매 얼굴은 아빠 손보다 작아요. <laughs> 입술은 아빠 엄지손가락보다 작고요. 코는 아빠 마디보다 작아요. 열매야, 열매야, 언제까지 잘 거야? 아기 얼굴을 함부로 만지면 안 된답니다. 왜냐면은 피부가 약해서 살짝만 만져도 빨갛게 점이 올라오고 트러블이 생기고 그런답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얼굴은 안 만지고 머리만 쓰다듬고 있습니다. 머리 쓰다듬어도 계속 잘 잡니다. 아주 석가모니상이에요.
점샷. 열매 입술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아빠가 볼 때는 입술이, 아랫입술이 도톰하게 생겼어요. 아, 아기들은 아직 눈곱이 많이 끼는데 선생님 말로는 신생아들은 눈물샘이 발달돼 있지 않아서 눈곱이 끼는 거라네요. 그래서 한 오십 일 정도 지나면 눈곱이 없어지고 눈물도 펑펑펑펑 울 때 쏟는다고 합니다. 열매야, 인사 안 해주면 촬영 여기까지 한다. 열매 배고픈가요? 배고픈가 한번 볼까? 아유, 그냥 배도 안 고프고 그냥 계속 자고 싶은 거 봐. 안녕. 열매 안녕. 열매야 안녕.